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가 체험한 복음이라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최준호 집사님과 김민정 집사님 셋째 정말 축하드리고요. 한 주간 또한 저희 집사람 아버님께서 장인 어른께서 소천하셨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3년 전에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또 함께 오셔서 문상하시고 또한 많은 격려와 위로 주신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아이가 자랄 때만 이렇게 볼 때마다 이렇게 소망이 생기죠. 계속해서 교회에 하나님 많은 자녀를 주시는데 넷째 가신 우리 성모님이 계시고 그 성모님 볼 때 한 3년만 젊었어도 넷째 한번 도전하겠는데 3년이 지나가서 40 넘으니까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자꾸 권면을 합니다. 한번 도전해보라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도전하시라고. <laughs> 계속해서 교회에 많은 렘넌트가 출생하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후대가 성장을 잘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마태가 체험한 복음, 이 말씀을 제목을 기록한 정한 이유는요. 계속해서 저희가 성경 말씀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은 저희가 마태복음을 읽어나갔는데요. 마태복음을 읽어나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이렇게 말씀이 뭐였냐면, 그 예전에는 그냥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하나의 성경의 제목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요. 쭉 읽어나가는 가운데 그렇지, 이 마태복음은 마태라는 제자가 예수님을 통해 체험했던 이 복음을 기록했는데 정경이 됐고 성경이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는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유대인에게 도대체 그 예수가 왜 하나님인지, 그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는지를 마태복음을 통하여 유대인들에게 증명한 복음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마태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다시 얘기하면요, 여러분 자신이 체험한 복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서는 인사만 하겠습니다. 성도님이 체험하는 복음이 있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 옆에 있는 분이 체험한 복음이 아니고요, 내가 체험한 복음.
그 홍성일 목사님이 기록하신 백일 통독이라는 저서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어제 쭉 읽어보는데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복음이 뭐냐? 사복음서가 뭐냐? 예수님에 관하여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증명한 게 사복음서라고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 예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마태복음을 읽어나가시고 이제 마가복음을 읽어나가셔야 되는데, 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여러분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체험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주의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마태복음, 다시 말해 마태가 체험한 복음, 어떻게 하여 마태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체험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마태복음 4장 18절로 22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태가 복음을 체험케 한 하나님 방법은 반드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마태를 부르시고 주님이 12명의 제자를 부르시면서 부르신 가운데 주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친히 증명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뭐냐면요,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하나님이 친히 부르십니다. 에베소 1장 4절 말씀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예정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한 자리, 고통의 자리, 무너진 자리, 그 어떤 자리에 있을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요, 부르시고 함께하시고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의미를 주님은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예수님 믿고 싶어 믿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으셨죠. 믿고 싶어 믿었던 게 아니고 우리가 실패하고 고통하고 좌절하고 아파하고 절망하고 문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데 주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주님이 예정한 사람은 찾아오셔서 친히 주님이 구원받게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한 주간 말씀 운동을 하는데요, 한 현장에서 말씀 운동하는 가운데 한 아이를 만났습니다. 고등학교 한 학생을 만났는데 이 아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좀 아파요. 정신적으로 좀 아픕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불러갖고 둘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대화하다가 제가 느꼈어요. 아, 이 아이는 지금 귀신에게 잡혔구나. 잡혔다는 사실을 제가 느껴서요. 그러는 가운데 질문을 해봤습니다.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 몇 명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알고 있니? 물어봤습니다. 알고 있답니다. 언제부터 알고 있었는데 2주 전부터 알고 있었대요. 제가 그 아이의 명단을 받은 지가 2주 전이었습니다. 2주 전부터 정시로 시간 있을 때마다 그 영혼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 아이를 속이고 그 아이의 인생을 무너지게 했던 귀신은 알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저한테 그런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귀신이 나의 인생에 찾아왔는데 나에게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뺏어갖고 내 지혜도 뺏어갖고 나의 인생에 무기력을 갖다 줬습니다. 그 아이가 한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함께 기도한 이후에 물어봤습니다. 그 귀신이 지금 어딨니? 지금 제 안에서 숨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으시지요? 예수 믿습니까? 그 예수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만나고 오면서 제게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왜 예수 믿어야 됩니까? 도대체 이 아이에게 예수가 필요한데 이 아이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오늘 말씀처럼요, 예수를 믿고 싶어 믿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셔서요, 지명하여 불렀고, 에베소 2장 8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구원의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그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구원받았는데 왜 우리 마음이 불안할 때가 있고 근심이 될 때가 있고 두렵습니까? 마태복음 4장을 보니까요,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마귀가 유혹하고 시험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유혹하고 시험하는 내용들을 한 주간 찾으셔서 영적인 싸움을 시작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성경 읽기를 계속해 나가고 계시는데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은 성도님이 계시다면 옆에 분 인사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영의 양식을 채웁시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왜 읽으셔야 됩니까? 저는 이 마태복음을 읽어나가면서 확인했습니다. 이 마태가 유대인에게 예수 믿으라고 지금 증명하는 내용이 마태복음인데 그 마태복음 내용을 좀 이따 제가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이 마태복음서를 보니까요, 분명하게 영적인 존재인 마귀를 이기는 길은 예수님 말고는 없습니다. 할렐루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예수님 말고 없고요. 마귀의 유혹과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길은요, 하나님 말씀이 없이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장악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근데 유혹에 넘어갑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의 분명한 기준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어나가실 축복드리겠습니다. 왜 읽어야 됩니까? 우리에게는 기준이 없습니다. 성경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기준을 주셨습니다. 오늘 예배하시라고 우리 성도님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새벽 4시 한 반 정도에 이 말씀을 제가 이게 정리를 했어요. 부족하니까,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대언을 해야 되는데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고민 고민하다가요, 4시 반에 이 메시지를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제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래, 일평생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복음이 있어야겠다, 나에게. 과연 나에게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증명할 수 있는 복음이 내게 있는가? 이 질문을 끊임없이 하고 기도하면서 제게 반문했습니다. 성도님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간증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와 체험이 있으십니까? 왜 아멘을 확 죽어갖고 이게 대답을 못 하십니까? 있으십니까? 혹시 마음에 그 예수 만났는데 많은 불신자와 주변의 사람들에게 왜 예수만이 기대되는지에 대한 비밀을 증거할 수 없는 마음과 상태이십니까? 이번 한 주간 하나님 말씀을 읽어 나가시면서 나의 영과 마음과 생각이 어디서 한계가 왔는지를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여러분 되실 축복드리겠고요. 확인하신 이후에 만나는 모든 자에게 이 마태가 유대인에게 증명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 믿어야 된다. 그 예수가 행했던 기적을 봐라. 그 예수가 누군지 분명히 너희는 알 수 있다. 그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가 죽으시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역사하시는데 그 예수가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요, 마태가 체험한 복음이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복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성도님들, 하나님 체험하길 원하십니까? 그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십니까? 그 주님 나와 함께 하십니까? 함께 하신 증거가 무엇입니까? 함께한 증거를 체험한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만나는 모든 자에게 간증하고 증거합니다. 내가 예수 만났다. 이 예수만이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고 모든 문제의 소망과 기쁨과 은혜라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성도님을 부르셨습니다.
그 옆에 있는 성도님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시는데 부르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끌려오신 것 같습니까? 끌려왔습니까? 아니면 <laughs> 따라오셨습니까? 따라오셨지요? 할렐루야. 이 모태신앙이 좋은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모태신앙은 어떻게 교회 오죠? 여러분 끌려오셨습니까? 그 아이들 교회 오기 싫어도요, 부모가 무서워서 끌려와요. 끌려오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교회 안 가야지. 이 반대적인 마음이 막 들어와요. 그래서 상황이 되면 교회를 떠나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 역시 과거에는 교회를 빨리 졸업하고 싶었습니다. 왜? 끌려왔으니까. 어느 날 끌려오다가 말씀을 통해 주님을 체험했습니다. 끌려오신 분 계십니까? 오늘 주님 체험하실 축복드리겠습니다. 끌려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마태가 체험한 이 복음, 이 마태가 복음을 체험하는 과정 속에 주님이 부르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 주님이 마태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면서요, 12명의 제자를 부르시면서 말씀하시는데 따라와라 얘기하실 때 12명의 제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즉시 따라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즉시 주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주간 현장에서 말씀 운동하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거 있습니다. 복음을 제시하고 복음을 전했을 때요, 복음이 맞다는 생각이 들면 즉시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2주 전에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불신자 예수님 영접하고요, 제 서랍에 보면 지금 부적 7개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그 가정에서 말씀 운동을 하는데요, 제가 가기 전날 집 정리를 하는데 집에 염주가 큰 게 있더래요. 염주, 묵주. 그 묵주가 있는 걸 보고요, 바로 창문을 열고 집어 던져버렸다고 하더라고요. 분명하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 그 예수가 우리 인생의 답이 된 사람은요, 당연히 예배드리고 교회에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요, 예수님 만나셨지요? 예수님과 함께 하시지요? 즉시로 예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한 주간 이 마태복음 읽어 나가는데요, 하나님이 많은 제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지. 마태복음 1장을 보니까요, 마태가 유대인에게 증명합니다. 예수님은 왕족이었다. 아브라함의 족보를 통해, 다윗의 혈통을 통해 그 예수가 왔는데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시고 왕족이다. 근데 그 예수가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 보니까 동정녀에게 탄생했다. 과연 처녀의 몸으로 태어나신 이 예수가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유대인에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이 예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요. 그렇지, 예수가 하나님이시지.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를 할 수 있지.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시지. 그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데 모든 재앙과 저주와 흑암의 권세가 완전하게 무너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연도가 언제냐? AD 65년에서 70년 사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즉시로 기록한 마태복음이 아니고요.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마태가 유대인을 전도하기 위하여 AD 65년에서 70년 사이에 유대인을 두고 기록한 내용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니 이 마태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많은 기간과 많은 시간을 두고 예수님이 행하셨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하나하나 곱절이고 씹었겠죠. 그러면서 체험했겠죠. 예수가 하나님이 맞다는 사실. 성도님들, 하나님 살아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부 예배를 드리면서 제 마음속에 기도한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 아이들이 함께 나와서 예배하는데요. 제가 뭘 기도했냐면, 하나님, 이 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게 믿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건 아는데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이 안 믿어진다면 그게 재앙 아닙니까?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 이론과 논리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옵소서. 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성도님들, 내가 만난 그 예수를 전할 이유가 있습니까? 내가 체험한 그 예수를 꼭 전해야 됩니까? 그 이유 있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세상에 나가시면 복음 전하기 힘드시죠? 세상 문화를 정복하기 힘드시죠? 세상 문화에서 예수의 이름을 얘기하기 힘드시죠? 이번 한 주 그 문화를 뛰어넘고 그 문화 속에서 내가 만난 예수를 증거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이 체험한 복음을 정리하시는 한 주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고요. 왜 예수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인지를 증명할 만큼 여러분 인생에 예수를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장에 보니까요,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왜 이 마태가 세례 요한에 대해서 기록했을까? 그러면서 결국은요, 마태가 3장 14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왜 당신이 나에게 세례 받으려고 하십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지. 그 시대의 세례 요한은요, 유대인의 영웅입니다. 유대인의 영웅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개혁을 주도했던 분이기 때문에. 근데 그 세례 요한조차 메시아인 그리스도 앞에 머리를 숙이고 세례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을 증명하면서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가 여러분 인생의 참된 주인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요, 5장과 8장과 9장과 10장과 14장 쭉 내용을 보니까요, 예수님이 귀신을 들린 자 치유하시고 병든 자 치유하시고 벙어리 치유하시고 물 위로 걸어가시고 500년을 하나님이 기적을 주십니다. 한마디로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증명합니다. 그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창조주가 아니라면 과연 그를 할 수가 있냐? 여러분과 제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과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뭐 1시간 전도 과거겠지요. 우리의 과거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1시간 전도 과거인데 우리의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만난 그 예수가 정말 창조주요 전능자요 하나님이라는 증거 있으십니까? 그 증거가 우리에게는 있으셔야 됩니다. 그 증거를 간증하고 선포하고 나눠야 됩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16장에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마태가 기록했습니다. 제자의 대답을 기록했습니다. 엘리야, 세례 요한, 선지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나 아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신앙 고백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엘리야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능력과 기적 있지요. 예레미야적 요소도 있습니다. 세례 요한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가지고는 아닙니다. 마태가 왜 기록했겠습니까? 있지만 예수는 구약에 예언된 바로 메시아였다. 메시아가 왜 와야 됩니까? 하나님 떠나 죄와 영적인 배경 속에 산으로 말미암아 올 수밖에 없는 재앙과 저주와 고통의 문제는, 운명의 문제는 예수가 아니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참된 신앙 고백이 되어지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유대인이 읽었겠지요. 유대인이 생각했겠지요. 그 메시아가, 그 예수가 바로 메시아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분명히 이 불신자였던 유대인은 이 글을 통해 메시아 되신 예수를 알게 됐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 주변의 많은 불신자와 신자에게 내가 만난 그 예수가 누구인지가 증거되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재밌는 얘기를 제가 간증 들었는데요. 그 예수 영접하고 지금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성도님들이요, 일을 하시는데, 일을 하시는 이게 세상 문화니까, 문화기 때문에 모여서 식사하시면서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셨나 봐요. 근데 우리 성도님이 예수 영접하셨던 그분께서 하신 얘기가 저희 교회 말고 타 교회 집사님에게 얘기하셨대요. 밥 먹기 전에 기도합시다라고. 그 집사님 기도하세요 하고. 순식간에 그 분위기가요, 구역예배 분위기가 되더래요. 다 같이 엄숙하게 이제 그분 타교회 집사님이 대표 기도하시고, 제가 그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들으면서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예수 만난 인생은 당연히 예수 전할 수밖에 없지. 할렐루야. 성도님들 예수 만나셨습니까? 그 예수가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요. 그 증거가 우리 마음속에 끌어올라오셔야겠지요. 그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 되실 축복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이 신앙 고백 이후부터 쭉 나와 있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내가 잡히고 내가 죽고 다시 부활할 것이라. 부활한 이후에는 모든 족속으로 이 예수의 이름이 증거될 것이라 라고 마태가 유대인들 향하여 기록했습니다. 마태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죽기 전까지 복음을 전했겠죠. 마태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에 대해서는 내용이 없어요. 쭉 찾아봤는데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후에 마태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한 이후에 그 내용은 없더라고요. 좀 찾아보니까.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수십 년 전에 만났던 그 예수가 하나님이셨고, 그 예수가 귀신 들린 자, 중풍병자, 또한 오병이어의 기적과 더불어 자연도 잠잠케 할 수 있는 하나님이셨다. 그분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였고 그 메시아를 만나는 자마다 회개하고 치유되고 변화되었다. 너희도 예수 믿어라. 성도님들, 예수 믿으시죠?
구원 받으셨죠? 그 구원 어떤 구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죽지 않고는 받을 수 없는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이 죽지 않고는 우리가 체험할 수 없는 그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지명하여 부르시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시고 증거하시길 주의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연말입니다. 이제 연말이 되어지고 새해를 준비합니다. 교회에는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누가 일꾼이겠습니까? 일을 잘하는 사람이 일꾼일까요? 일꾼 맞습니다. 노가다 많이 해도 일꾼이고요. 일을 안 해도 일꾼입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일꾼은 누굽니까? 참된 신앙 고백 속에 주님이 원하시는 이 일을 간증하고 나눌 수 있는 교회 안엔 제자와 일꾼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 일꾼 되실 축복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체험하고 일꾼 됩시다. 혹시 일꾼 되기 싫으신 성도님 계십니까? 그렇다면 아무 말 하지 마시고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한 분만 아멘 하시네. 말을 하면서 따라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무 말 하지 말고 따라오세요. 왜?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저희는 한 번도 하나님의 능력 체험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적 체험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체험한 증거와 기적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의 주장과 생각이 맞다라고 증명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 따라가셔야죠. 아멘. 그렇다면 교회와 목사님의 방향과 흐름을 따라가셔야죠. 직분을 맡기십니까? 그 직분을 통해 하나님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 직분을 통해 내가 만난 그리스도가 누군지 체험하는 2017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신앙 고백되어지겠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성도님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여러분에게 대언하기까지 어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생각하면서요, 마태라는 제자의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어떻게 제자가 되었을까? 왜 이 유대인에게 이 말씀을 대언할까? 또 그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까? 결론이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에 주님 만나셨습니까? 내가 주님 만난 그 은혜와 감동과 증거 있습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관과 구역을 위하여 하나님을, 교회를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십니까? 능력이 없으십니까? 주님은 여러분에게 얘기하십니다. 시간과 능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멘. 따라가시다가 여러분이 행하셨던 그 발자취 속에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임재를 또 다른 많은 불신자와 많은 신자 앞에 기록하여 남겨 하나님 내게 준 이 직분과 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하셨더라고 간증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마태가 체험한 복음, 정말 여러분 인생에 또 다른 사람에게 간증하고 증거할 수 있는 체험된 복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두고 정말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사실을 체험하여 또 다른 모든 사람에게 증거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통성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